좋은 아침입니다. 자니? 진짜로 일어납니다. 착, 착, 착. 짜잔. 역시 탑쌓기의 달인. 이 아니네요.
아니 왜 이게 쓰러지지? 내가 되게 과학적으로 세웠는데.
외모 체크. 병풍을 이쪽으로 옮겼어요. 어떤가요? 컬러 립밤을 바릅니다. 휴, 만족. 어디 가세요? 누워있을 수 있으면 누워야 합니다. 또 자니? 예능을 잘 안 보는 편인데 흑백요리사 너무 재밌습니다. 갑자기 벌떡 일어납니다. 이 넷플릭스 놈들아. 나 이제 흑백요리사 안 봐.
안 봐.
다시 시청 중.
즐겁게 요리했습니다.
헐, 밤티라미수 맛있겠다. 나 이거 가능함.
가능한.
외출 준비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씻기 귀찮다. 어제 샤워하고 잤으니까 무조건 머리 안 감아야지. 치아, 책, 젤리바 몰랑몰랑. 어린 시절 목욕놀이 하면 이런 기분이었겠죠? 버블티에 들어가는 펄 같지 않나요? 홍홍. 자연유래 성분으로 모공 조여주고 블랙헤드 제거에 좋아요. 일석이조임. 눈썹까지 쓸어줘야 세수 끝. 대충 살자 신발 박스에 화장품 담고 다니는 비단처럼 패드팩을 잠시 하기로 합니다. 오늘 기분은 두 장 쓰기 아까우니까 뒤집어서 반대쪽 볼에 올릴게요. 샤워하는 거 아닙니다. 착착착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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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리프팅 크림은 셀프 리프팅도 신경 써주세요. 이 톤업 선크림 피부톤 정말 예뻐집니다. 진짜 투명해졌죠. 근데 손이 너무 아파요. 왼손을 쓰면 된다는 것을 방금 깨달음.
설레이는 이 마음은 뭘까? 가사를 몰라 가사를 해! 그래도 블러셔는 해야 돼. 새 거를 써보겠어. 음!
아, 블러셔 남은 양 눈가에 발라주면 예쁨. 외출 준비 끝.
부시시 스타일링이라고 하자.
재료를 체크합니다. 얌.
시월 일일까지. 괜찮아, 안 죽어.
장바구니 필수. 다녀오겠습니다.
왜 슬픈 예감은 들린 적이 없나.
추워, 추워.
집 바로 앞에 지에스 편의점이 있습니다. 근데 흑백요리사는 씨유 편의점 재료를 사용했어요. 세계 고민 중. 제대로 만들어 보기 위해 멀지만 씨유로 향하겠습니다.
굉장히 멀다. 엄청 멀다고. Nice to see you. 원 플러스 원이잖아.
저당 생크림과 일반 생크림 고민 중.
이거 저당 생크림을 살지. 아, 건강해야 되니까.
결국 저당 크림으로 골랐습니다. 토피넛 라떼가 없어서 비슷한 너티라떼로 대체했습니다.
이게 보니까 약간 비슷한 너티 라떼가 있어.
오늘의 주인공.
엄선된 밤. 하나 이거 사겠습니다. 재료, 재료.
밤 티라미수 준비 잘 완료.
빵, 우유.
하나 먹고 싶은데 이겨냄.
양이 부족할 것 같아. 안 되겠다.
밤을 우유에 끓여야 하지만 전자레인지를 사용하기로 합니다.
전자레인지에 돌릴 거야. 한 삼 분?
짠!
오케이. 이제 그냥 으깨면 되지.
믹서기가 없어서 수동으로 으깨겠습니다.
오히려 텍스처가 생길 수 있어.
텍스처가 있는 럭키비키일 수도.
텍스처가 살아있을 거야. 크림치즈 부드럽죠? 우유 부드럽죠? 텍스처가 없잖아요. 아 근데 너무 <laughs> 힘들어. 갑자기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한 개는 부족한 듯 싶어서 두 개 섞어.
어, 색깔이 비슷한 것 같아.
냉동실로 가.
헐.
아니, 다이제를 빼먹었어요. 이럴 수가.
다이제 안 샀다. 짜잔! 빈츠라도.
비스켓이랑 초코를 분리해.
어머, 분리가 안 돼.
안 되네요. 그냥 쓸게요.
<laughs> 이렇게 된 이상 난 그냥 뚜꾸 과자로 간다. 그게 더 맛있을 거야. 이렇게 해서. 음, 맛있다.
너트라떼에 촉촉하게 적신 뒤 예쁜 그릇에 손으로 부수며 깔아줍니다. 그냥 제 불주먹으로 부술게요.
진짜 개떡이 됐어.
아니 돌아가.
아, 아직도 모르고. 그냥 읽고 먹을 거야. 그냥 퍼 먹으면 되지. 아, 근데 아직도 좀 묽은 것 같아. 언제 되는 거야? 그냥 사드세요. 아! <laughs> 맛있는 것 같아. 휘핑을 칩니다.
쉐키쉐키.
어, 이 색깔이 맞아. 색깔이! 어, 맞는 것 같아. 이렇게. 뭔가 그럴듯해 보이죠?
예쁘게 담아볼.
아, 모르겠다.
그냥 부어.
괜찮아. 얼마 안 지났어.
유통기한 지나도 안 죽어.
먹어도 돼. 이렇게 보시면 그래놀라죠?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는다.
어, 그럴듯해, 그럴듯해. 오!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는다.
아, 근데 너무 힘든데?
괜찮아, 맛있을 거야.
비주얼 진짜 똑같음.
짜잔! 미쳤다! 제가 준비한 음식은 밤 티라미수 케이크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아?
에? 뭐 이게?
아. 아, 뭐야?
뭐?
음. 무슨 맛이야? 뭐 맛이 없는 건 아닌데 <laughs> 맛이 좀 이상한 것 같아. 너무 견과류가 많이 씹혀서 그런가?
텍스처가 너무 많음.
그냥 사드세요. 그냥 사 먹어야 돼. 아니 아니.
아쉽지만 나폴리맛피아님은 탈락입니다.
아니.
오늘 일어난 전쟁의 흔적 청소 중. 힘겨운 사투를 끝냈으니 누워야 합니다. 나폴리마피아님 식당에 가기로 합니다.
나폴리 맛. 어, 여기 있다.
네, 삼만 육천사백육십육 명이요.
나 안 갈래.